혹시나 또 하면은 잘 구상해서 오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, 형님. 패스 눌러주고 맑은 물 좀 받고 입장. 이게 형님들 막상 형님들이 이제 이 1000만 엘크를 막상 버실락 하면은 존나 빡세거든요. 그래서 방금 타가신 분들은 개꿀입니다. 응. 그 마지막에 헤이질러님이 좀 약간 또 그거긴 해. 마지막 승자긴 해. 축하드립니다. 그러니까 연습 목표지 한 오지게 해야 돼요. 진짜 1000만 엘크 벌려면은. 인정. 그래서 역시 내 판단은 옳았다. 너무 크게 하는 것보다 다양한 사람들 받을 수 있는 게 좋아, 형님들. 인정? 그나마 좀 다양하게 받았잖아. 인정? 그래서. 자, 간다. 자, 새우는 안 먹었습니다. 괜찮아. 판단 지렸지. 요런 느낌. 아, 빙어를 제가 깜빡하고 안 두고 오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판단업 지렸다. 그쵸. 보통 봉피자 가실 때 빙어는 무조건 챙겨 오셔야 됩니다, 형님들. 빙어는. 근데 이 캐릭은 불사신 캐릭이다. 이런 캐릭으로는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가 없어요, 형님들. 진짜로. 약간 좀, 근데 여기서는 또 프레임 먼저 쓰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뭐 해보겠습니다. 요거에 또 적응해 볼게요. 모리자 갈 때 요게 또, 요 버튼이 괜찮더라고요. 지금 배열해 놓은 게 요게. 자, 모리업. 그죠? 니값 해야지, 니값. 오늘 이제 처음이라서, 첫날이라서 긴장을 많이 해서 좀, 몇 번 좀 눕방했는데, 이제 안 죽죠. 막말로 그 어둠 아까 그 자체는 솔직히 어쩔 수 없었어. 그거는 솔직히 그거를 뚫고 작업하려는 것 자체가 나 죽겠다 마인드로 간 거야, 형님들. 진짜. 하지만 앞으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봐요. 내 이게 불사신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아까 그 닝닝이 왔을 때 형님들 좀 재밌지 않았습니까? 형님들? 솔직히 나 방금 좀 나는 좀 유쾌하게 봤어요, 형님들. 그 PK 왔을 때 짜릿 형님들 <laughs> 죽었잖아. 그게 난 재밌었어. 그 웃음 포인트. 아마 블리 형님도 그 괜찮았을 거야. 재밌었을 거야. 나 솔직히 그때 재밌었어. 웃겼어, 존나.
그게 또 메틴의 묘미거든. 아까 블리 형님이 얘기했잖아. 맞아, 맞아. 그게 또 메틴의 묘미야. 링링이는 안 왔을 거야. 내가 링링이 길 다 알거든? 링링이는 안 맞다. 그 퀴즈 좀 안 했을 거야. 메틴 좀 있으면 속동해라고요? 그러면 형님 딱 멘트 드릴게요. 섭종할 때까지 니아와 함께 같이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형님들. 예. 예, 예. 소소하게 그냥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막, 이제, 너무 먼 미래를 너무 미리 생각하시는 거는, 이제 본인의 그 자유긴 한데, 약간 요런 마인드예요. 우리 또 사람이란 우리 존재도, 뭐 살다가 또 이제 이제 이런 표현 해야 되나요? 사람도 죽을 수가 있잖아요, 형님들. 아무튼 그래가지고, <laughs> 그렇죠, 맞춤. 야, 근데 맞춤법님이 아까 마인드가 되게 2천만, 니아님 2천만 엘크는, 아니, 2천만 엘크로 5명 갑시다. 나 자신 있어. 하신 줄 알았는데, 맞춤법님이 하나도 못 맞출 줄 몰랐네. 나 맞춤법님이 한 3번 맞춘 줄 알았어. 진짜로. 제트까지 오랜만입니다. 타키요? 맨 떴어요? 혹시 타키 3 있습니까? 제트카님? 맞춤법님. 혹시 아까 플랜 틀린 거 형님 아니죠? 플랜. 보리 형님 바로 낚아먹기 성공. 나도 근데 플랜 좀 헷갈렸는데, 그 플랜 L말 그 아이디 보고 알았어. 나도 헷갈리긴 했어. 아이고, 재현 형님 오늘 까비 까비. 예? 메틴이 웹젠 지금 털라고 그거 없어질 듯. 재현 형님 오늘 근데 바쁘면 좋은 거죠. <laughs> 까비 까비 재밌었습니다. 야, 아 진짜요 형님? 그거 멧돼지 뿔이 있어야 돼. 멧돼지 뿔도 구해야 돼. 그거 구하고. 응. 자, 딜 볼게요. 딱.
자, 아, 근데 이거는 프레임, 아, 근데 잠깐만, 이게 스타일마다 달라요. 티타는 프레임 먼저 놓는 게 낫겠다, 이거. 빙어 진짜 실수. 퍼펙트라서 한 번에. 이거는 원래대로 할게요. 다운포. 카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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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펫. 이거는 원래대로 한 게 낫겠다. 그 모리자 갈 때는 프레임 마지막에 넣는 거 괜찮네. 야, 써닉이 60까지 올리셨어요. 진짜 맞아요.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. 조금씩 감 찾고 있습니다. 아, 템 안 바꿨다. 인정? 이거 마공 상자잖아, 형님들. 역시 아까 딜트 한다고 바꿨거든요? 집중하자. 그렇지. 뭔가 아까랑 딜이 좀 달라 보여서. 진짜 이 차이 크네. 못 맞추가 있고 없고 차이 크구나. R백으로 바꿔보도록. 야, 프레임 안 쓰고 원콤. 아, 진짜로. 역시, 야, 진짜 못 맞추가 크네요, 형님들. 딜 차이가. 마공 상자랑 차이 훨씬 많이 납니다, 형님들. 못 잡을 때는. 네, 보니까. 못 맞추 상자가 미래다. 인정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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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와, 깔끔하다. 딜 깔끔무리하다. 깔끔하다. 이거 레벨 높아서 레벨도 좀 적어야겠다. 880대. 8차원이 드물기 때문에 강조해주면서.
약간 아까 퀴즈쇼 할 때 이제 제가 초반에 좀 쉬운 거 했잖아요. 근데 그 쉬운 거도 초반에 형님들, 아니, 그러니까 막상 내가 이제 답을 맞추는 사람 입장으로 해보니까 그게 그 자음 퀴즈가 쉬운 게 아니더라고, 형님들. 인정? 느꼈습니다. 제가 아까 맞추는 입장이 됐을 때 보니까 존나 어렵더라고. 근데 샘마이어 가보서 존나 쉬웠어. 나 딱 치고 있었는데 정답을 미리 말해보던데? <laughs> 샘마이어는 보고 딱 바로 알았거든. 아, 구글 쳤어? 아, 구글. 아, 근데 구글에 쳐도 되겠다. 네이버 <laughs> 검색. 아, 근데 형님들 옛날에 있잖아. 옛날에 또 니가 또 퀴즈쇼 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, 와, 존나 세다 이거 미쳤다. 전에 어떻게 했냐면은, 전에는 뭐 영화랑 막 노래 제목이랑 뭐 가수 이름 다 했거든. 그때 네이버에 검색하잖아, 다 떠. 그 개꿀이었는데 그거. 그래서 그나마 메틴으로 하면은 그나마 좀 방어를 한다. 형님들이 검색해도 좀 빡세다. 야, 검색 디테일까지 미쳤네. 야, 딜 미쳤다 그냥. 와, 알펫이라서 이 봉피작은 알펫 있고 없고 차이 천지 차이입니다. 예. 근데 없어도 되는데 요렇게 또 안 보이는 곳에 잡을 때 템 먹을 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야 돼, 막 이렇게 이래 해야 돼서 그게 시간이 쌓이면은 수지타산이 안 맞다. 그래서 여기 뭐 없네. 누가 숨겨놨거든 이거? 설마 왼쪽에 숨겨놨나? 이게 며칠 전부터 안 보이던데. 아, 그리고 형님들 여기 있었네 역시. 그리고 다음 주에 점검하는 얘기를 오늘 처음 하네. 깜빡했다. 다음 주 화요일에 점검하잖아요. 그때 아마 펫도 좀 풀릴 것 같아요, 상작강. 근데 내 느낌이 요 만약에 새로운 게 나온다면은 딜 존나 세. 이거는 프레임 먼저 쓰는 게 맞다. 정답이 없다. 혹시 상작강에다가 펜턴트 맨키로 3일짜리 장로 줄라나? 에바지 형님들. 3일짜리 장로 넣어주는 거 아니야? 희박한 확률로? 에반가? 왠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나오면은 니야 대박? 느낌이 나올 것 같지 않아?
공감대 형성을 아무도 안 해주네. 아, 경험치에 또 해줄 수도 있어요. 나침반 딱, 주황이. 야, 못 맞추 상자가 딜 존나 세다. 마공 상자랑 비교하면 안 돼, 형님들. 마공 상자는 사람한테 딜 넣을 때. 이 딜 차이가 이 천지 차이다. 여기서 새우까지 먹으면 끝나 그냥. 게임 오버야 그냥. 텔반 한 500 합니다. 500. 하늘곰님 반갑습니다. 아, 하늘곰님도 좀 평상시에 또 오시는 분인데 아까 좀 아쉽네. 아, 이게 예상이에요. 3일짜리 딱 넣어가지고 얘네들이 또 펜턴트도 다 3일짜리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안 나오겠죠? 그 나오면은 매출 존나 오를 것 같은. 사람들 막 엄청 해가지고 그 장롱 3일짜리 막 10개로 모아가지고 한 달치에서 막 팔 것 같은데. 야, 여기 티탄은 어디 숨겼을까? 여기 티탄도 안 보인 지 오래됐거든요? 요 티탄을 형님들이었으면 티탄을 어디에 숨겼을 것 같아요? 예. 잘 뜨진 않아요, 텔반이. 저도 가끔 먹어요. 가끔 우연히. 이거 어디에 놔두는 걸까? 빨리 변경했죠? 여기 마지막 티탄이 어디 숨겨놓은 건지 모르겠네. 감이 안 잡히네. 근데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은 뜨긴 뜨긴 떠요. 와, 진짜 못 찾겠다, 이거. 7시? 5시 여기. 찾았다. 와, 미쳤어. 아마 저기 작업하시는 분이 불편해서 그냥 땡겨놨나 보다. 야, 진짜 플랜길드 형님들 진짜 게임 재밌게 하겠다. 이 분리 형님이 그냥 편하게 공유해 주시다 보니까. 근데 또 이거 작업보다는 견제로 안 돼. 도대체 캐릭이 몇 개 있으실라나? 소문으로는 캐릭자 35개라고 하던데. 아, 예, 바꿨어요. 이거 티탄은 이게 나아요, 이거. 이 너무 프레임 0번이 별로야, 여기는.
자, 잡았으면은 어디로 가냐? 일단 제일 빡센 어둠이랑 안타작을 다 했기 때문에. 아, 라인분들 또 역대급이긴 해요, 솔직히. 맞아. 라인분들 막 밀교도 5강에, 밀교벨트 5강에, 좀, 맞아요, 맞아요. 격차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, 솔직히. 근데 뭐, 그걸 의식하지 않고, 블리 형님은 딱 보니까, 겸손하시면서 딱 그거네. 그냥 그, 플랜길드 딱 기론분들끼리 같이 좀 재밌게 즐기면서 같이 그냥 조금씩 커가는 느낌. 스토리가 있는 길드네요, 형님. 재밌겠다. 진짜로. 자, 이제 또 디오 풀리죠, 잉? 자, 어디로 가냐?